와, 감사합니다. 아, 아까 여기 런웨이 할 때까지만 해도 되게 예뻤는데. 괜찮아요? 야, 우리 뒤에 언니들 진짜 잘 노네. 아, 언니들이랑 같이 행사 다니면 대박 나겠다. 아, 그래요. 오늘 이렇게 즐겨주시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한 이 시간이 또 지원이에게는 또 큰 에너지가 돼서 열심히 1년 동안 활동하는데 정말 어떻게 보면 더 이거보다 더 큰 에너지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한 분 한 분 보내주신 이 박수와 그리고 함성과 이 외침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에요. 그래서 언제나 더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 지원이 많이 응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그러면 이제 마지막 곡 여러분들과 같이 또 한 번 더 달려야 되겠죠? 달려야 되잖아, 그죠? 이렇게 멈추면 안 되지. 아, 이제 점점 배가 고픈지 자꾸 치마도 질질 내려가는 것 같고, 더 하라 그래도 못할 것 같아. 어떻게 마지막 곡 같이 달릴까요? 네! 좋아요. 그러면 여러분들과 함께 부르고 함께 유종의 미를 거뒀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음악이 나왔는데 내가 이거 노래를 알면서 안 부르시면 새해 큰 복 못 받습니다. 아시겠죠? 네! 아시는 만큼 큰 소리로 함께 복을 나눴으면 좋겠어요. 약속! 네! 여러분들만 믿고 달리겠습니다. 언제나 건강하시고요. 정말 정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이제 마지막 곡 달리겠습니다. 언제나 머리로만 기억되는 가수 지원이가 아니라 정말 가슴 깊이 기억되는 진정한 여러분의 가수 지원이가 되겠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